안녕하세요. 아티클모아태산의 아모테입니다. 오늘은 나이키에서 조던 브랜드 회장을 했었던 한 사람이 오십육 년 전에 자신이 갱단의 일원이었고 한 남성을 총으로 무자비하게 살해했다는 걸 고백을 했는데요. 이 이야기를 통해서 용서와 참회에 대한 주제를 생각해 볼 수 있는 것 같아서 이 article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오십육 년 전에 한 사람을 총으로 쏴서 살해했다고 고백한 사람은 나이키의 조던 브랜드 회장을 맡았던 Larry Miller라는 사람입니다. 이 Larry Miller가 고백한 지난 오십육 년 전의 살인사건은 천구백육십오 년 구월 삼십일에 일어났고요. 에드워드 데이빗 화이트라는 이름을 갖고 있는 열여덟 살의 남성이 이 총격에 사망을 하게 됩니다. 이 사건이 일어난 배경을 보면 Larry Miller는 당시에 열여섯 살이었고 갱단의 멤버였다고 하고요. 해당 갱단의 멤버 하나가 얼마 전에 칼로 찔러서 죽임을 당하게 되는데 이에 대한 보복으로 상대편 갱단의 멤버를 살해하기로 작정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복수의 결과로 에드워드 데이비 화이트라는 열여덟 살의 남성이 죽게 되는데요. 사실상 이 남성은 갱단과는 전혀 상관이 없는 사람이었는데 억울하게 죽음을 맞게 된 겁니다. 이 데이비 화이트라는 남성은 당시에 여덟 달 된 아들이 하나 있었고 또한 아내의 뱃속에는 딸이 또 있었다고 하는데요. 근처 레스토랑에서 일을 마치고 돌아오던 중 집 앞에서 Larry Miller가 이끄는 갱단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데이비 화이트는 자신은 갱단과는 관계가 없다, 살려달라고 하지만 Larry Miller는 잔인하게 데이비 화이트를 총으로 사살하게 되고요. 그리고 Larry Miller는 십 년이 훨씬 지난 후에야 자신이 살해한 사람이 자신과 똑같은 한 소년이었다는 걸 깨닫게 됩니다. 이 사진에 보이는 남성이 이 당시 총격으로 사망한 에드워드 데이빗 화이트고 이와 관련한 신문기사 스크랩입니다. 그리고 이 사진은 에드워드 데이빗 화이트가 사망 후에 매장된 묘지의 사진이고요. Larry Miller는 이 오십육 년 전에 자신이 벌였던 살인사건에 대해서 지난 시월에 스포츠 일러스트레이티드와 인터뷰한 기사에서 처음으로 밝히게 되었는데요. 이 내용은 내년 일월에 출간 예정인 그의 자서전격인 점프라는 책에서도 동일하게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아무튼 이렇게 Larry Miller는 어린 시절부터 갱단에 속하면서 상당히 어두운 삶을 살게 되었는데요. 이렇게 에드워드 데이빗 화이트를 총으로 사망하게 만든 이후로 사 년 반 동안 복역을 하게 되고요. 출소 이후에는 또다시 무장강도 행각을 벌이다가 잡혀서 추가로 오 년을 더 복역하게 되고요. 그런 복역 생활을 하다가 어느 날 깨달음이 와서 다시 정신을 차리고 좀 공부를 하고 하면서 지금의 이 자리까지 오게 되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린 시절에 갱단을 했는데 나이키 조던 브랜드의 회장까지 됐으니 엄청나게 신분이 상승하게 된 건데요. 이 Larry Miller조차도 자신이 이렇게 된 게 상당히 큰 운이 따랐고 자기가 복역하고 있던 감옥에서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이 있었는데 교육이나 교화나 이런 프로그램들의 가장 큰 수혜자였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기사에서는 내년 일월에 출간 예정인 책을 먼저 입수해서 내용을 봤는데요. 이 내용에 이 오십육 년 전에 발생했던 사건에 대해서 그다지 자세하게 밝히지도 않고 있고, 그 다음에 이 당시 사망한 사람이 누구인지 이름도 밝히고 있지 않다라고 얘기하면서, Larry Miller는 이렇게 자신이 오십육 년 전에 벌였던 과오를 고백하면서 뭔가 자유를 얻기도 하고 뭐 그로 인해서 주목도 받기도 하지만 약간은 무책임하게 고백하는 것을 통해서 에드워드 데이빗 화이트의 가족들은 또다시 한번 상처를 받게 되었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내용을 좀 더 들어가 보면요. 지난 시월에 Larry Miller가 스포츠 일러스트레이티드에서 인터뷰한 기사를 이 에드워드 데이비 화이트의 가족의 일원이 우연히 보게 되는데요. 이 총격 사건에 대해서 Larry Miller가 고백하면서 자신의 총에 맞은 사람의 이름을 밝히지도 않고 그냥 하나의 익명으로 죽어간 사람으로 치부를 하고 있는 부분들을 발견을 하면서, 그리고 또한 인터뷰에서는 Larry Miller가 자신이 총격으로 사망하게 한 에드워드 데이비 화이트의 가족을 만나려고도 했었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 유족들은 한 번도 이 Larry Miller한테 연락을 받지 않았다고 하면서 Larry Miller의 과거에 대한 참회가 정말 진실성이 있는지에 대한 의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Larry Miller는 이 사건에 대해서 자신의 책에 언급하기를 자신이 총을 쏴서 사망하게 한 상대방이 갱단의 멤버인지 아닌지 알지 못했다라고 하면서 그의 죽음에 대해서 앞으로도 끊임없이 애도하겠다라고 얘기하면서 자신의 이런 경험들이 자신의 과거처럼 지금도 불우한 환경, 어두운 환경에서 살아가고 있는 젊은이들에게 뭐 희망의 메시지를 던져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데이비 화이트의 유족들은 Larry Miller가 책에서 이 사건을 언급하는 거에 진실성에 대해서 의문점을 던지면서 최소한 이런 내용을 하려면 사망자의 이름이라도 책에 나와야 되는데 다시 한번 책에 사망자의 이름을 명확히 넣어주는 게 필요하다, 이러한 부분을 요구하고 있고요. 약간 이렇게 자신의 실수로 사망한 사람의 이름조차도 언급하지 않는 게 무슨 진실성이 있는가, 이러한 질문을 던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사진에 보이는 사람들이 데이비 화이트의 유족들인데요. 이 가운데 앉은 할머니가 데이비 화이트의 아내고, 그 다음에 그 당시 여덟 살이었던 데이비 화이트의 아들, 그 다음에 뱃속에 있었던 딸, 그리고 이 둘은 데이비 화이트의 손자입니다. 이어서 데이비 화이트의 아내였던 조사핀 홉스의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당시에 데이비 화이트 남편이 죽으면서 엄청난 충격을 받았던 내용을 얘기하고 있고, 두 아이를 키우기 위해서 간호학교를 다니던 것도 그만둬야 됐고, 또한 이어서 정부에서 받던 보조금도 받지 못하게 되고, 또한 아이를 키우기 위해서 다니던 학교를 그만두게 되면서 다니던 직장도 그만둘 수밖에 없었다는 얘기를 하고 있고요. 아무튼 이렇게 예상치 못한 남편의 죽음으로 홀로 남은 아내와 아이들 두 명이 상당히 힘든 인생을 살아왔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내 같은 경우는 당시에 남편의 죽음의 충격이 워낙 커서인지 이에 대한 생각을 일부러 좀 억눌렀다고 하고요. 그래서 그 당시 범인이 누구였는지 어떠한 형벌을 받았는지 이러한 기억들도 남아있지 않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내용에서는 이 데이빗 화이트의 큰 누나의 이야기도 나오고 있는데요. 아무런 이유 없이 갱단의 총에 맞아서 사망하게 된 자신의 남동생을 추억하면서 이러한 사건들을 Larry Miller가 책에 쓰고 고백하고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다른 메시지를 전달하려고 한다면 적어도 데이비 화이트의 유족들인 자신들이 Larry Miller로부터 지금의 단순한 후회와 참회보다는 더 많은 것을 요구할 권리가 있다고 얘기하고 있고요. 정말 제대로 된 참회가 필요하고 정말 공식적인 사과가 필요하고 그런 사죄의 내용을 적은 편지라든지 직접 유족들을 만나는 이러한 것들이 필요하고, 그리고 한 남성은 억울한 총에 맞아서 제대로 꿈도 피워보지 못하고 세상을 떠나고, 반면 그 총을 쏜 사람은 이렇게 성공을 했다면 적어도 이 죽은 사람의 이름으로 장학금을 지급한다든지 이러한 행동이 필요하고, 또 어쩌면 Larry Miller가 이 책을 통해서 얻게 되는 수익의 일부분을 아버지 없이 자란 두 아이들에게 일종의 보상의 차원으로 제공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기사에서 처음에 이 부분을 읽을 때는 뭔가 유명한 사람이 또 자신의 고백을 하고 거기에 연계되어 있으니 이 기회를 통해서 좀 돈 좀 받아보자 이러한 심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었는데요. 내용들을 찬찬히 읽어보니 꼭 그렇게 해석할 만한 부분은 아닌 것 같고요. 일정 정도는 이 유가족들이 하는 목소리에 귀를 기울일 필요가 있는 것 같고, 또한 일정 정도는 정말 Larry Miller가 이 일을 후회하고 있고 참회하고 있다면 이 유족들에게 조그만한 성의 표시를 하는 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론 성공한 인생을 살고 있는 Larry Miller의 지인들은 Larry Miller가 이렇게 굳이 고백하지 않아도 되는 자신의 치부를 드러낸 거에 대해서 높이 평가를 하고 있고요. 이러한 자신의 치부를 드러내면서까지 솔직해진 그의 모습과 또한 이를 통해서 전달하려는 메시지에 대해서 높이 평가하고, 또 한 지인은 이렇게 Larry Miller가 그동안 이러한 사건들을 숨기고 살으면서 얼마나 힘들었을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측은하게 생각하는 내용들이 담겨 있는데요. 하지만 반대편 입장에서 데이비 화이트의 유족뿐만 아니라 데이비 화이트의 오랜 친구의 이야기도 나오고 있는데, 이 데이비 화이트의 오랜 친구의 얘기를 들어보면 정말 Larry Miller가 이 사건에 대해서 후회하고 이 사건을 기록에 남기고 책을 쓰기로 마음을 먹었다면 그 책을 쓰기 위해서 펜을 들기 전에 먼저 가족들에게 연락해서 가족들에게 내가 사과하고 싶다, 정말 나를 용서해 줄 수 있겠냐라고 먼저 연락을 했어야 되는데, 그러한 과정 없이 이러한 사실들을 고백해서 그의 고백이나 참회에 대한 진정성도 의심받고, 또한 유족들에게도 지난 오십육 년간 숨기고 살아오려고 노력했던 상처들을 다시 한번 끄집어내는 또 다른 상처를 준 거 아니겠냐라는 뉘앙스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article은 여기까지고요. 나이키 브랜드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신 분, 또한 조던 브랜드에 대해서 많은 관심이 있는 분들은 나이키 조던 브랜드의 회장인 Larry Miller의 이 고백에 대한 뉴스를 국내 언론에서도 보셨을 것 같은데요. 그의 인터뷰 기사와 책 발간 소식만 전하는 기사에서는 이렇게 오십육 년 전에 있었던 일을 먼저 고백한 거가 상당히 높게 평가되었었는데요. 이 기사를 보면서 또 유족들의 생각을 들어보니 이 Larry Miller의 고백이 조금은 섣부르지 않았나, 정확한 사정은 알 수 없지만 약간 미루어 생각한다면 정말 이 과거의 사건에 대해서 정말 참회했다면 좀 더 진지하게 자신의 참회를 할 수 있는 방법들을 찾았을 텐데 좀 아쉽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이 기사를 읽으면서 예전에 봤던 밀양이라는 영화가 생각났습니다.
밀양이라는 영화는 보신 분들이 많이 있을 것 같은데요. 흉악범죄로 가족을 잃은 유족이 괴로워하다가 마침내는 이 범인을 용서하려고 하는데 막상 범인을 용서하려고 찾아갔더니 범인은 이미 속죄하고 너무나 편하게 자신이 용서받았다라고 생각하면서 행복하게 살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주인공이 엄청난 충격을 받게 되는데요. 이 Larry Miller 사건 같은 경우도 밀양의 영화의 경우와 백 퍼센트 동일하진 않지만 아직도 유족들은 제대로 된 사과를 받지 못하고 그의 죽음으로 인해서 상당히 어려운 인생을 살아왔는데 막상 그 죄를 저지른 사람은 자신의 어리석음을 뇌우치고 참회하고 그로 인해서 새로운 용기를 얻게 되었다. 이런 내용들을 듣게 된다면 유족으로서는 상당히 힘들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자기가 저지른 죄를 참회할 때는 정말 그 참회가 진실하다면 그 참회의 순서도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냥 자기 자신 마음속에서 내가 잘못한 거 후회하고 다시는 이렇게 하지 않겠다, 나는 새롭게 태어났다, 이런 결심만 필요한 게 아니라 자신의 행동으로 피해를 받고 상처를 받은 사람에게 정말 용서를 구하는 행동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 또 좋은 아티클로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